구독자분께서 배선을 문의하셨습니다. 4구 스위치에서 1구만 스마트 스위치를 다신다고 합니다. 핫라인을 찾아봅시다. 핫라인은 이거죠. 요게 핫라인입니다. 핫라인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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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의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 있죠. 까만색 테두리만 스마트 스위치를 달 거기 때문에 이 배선이 얘랑 연결이 되지 않게 해야 되고 나머지 3개만 서로 연결이 되도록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요렇게 연결되어 있고 여기서 요렇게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. 얘는 연결 빼셔야 되고 얘도 빼셔야 됩니다. 이 구멍에서 빼서 모듈의 L 자리에다가 연결하면 이게 한 라인이 모듈에 연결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락선 이거 있죠. 이거를 빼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듈의 뭐 L1 자리에다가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은 얘도 빼야 되죠. 빼야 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. 이렇게 빼셔야 됩니다. 이 모듈은 이제 완전히 비어 있죠. 서로 연결도 안 돼 있고. 자, 두 번째 모듈 이거 사셨는데 이거는 쓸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은 중성선이 있어야만 쓸 수 있는 모델이라서 쓸 수가 없습니다. neutral wire 안 됩니다. 모듈을 구매하실 때 no neutral wire 이걸로 사셔야 되는데 아까는 지금 등에다가 커패시터를 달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환풍기라고 되어 있거든요. 환풍기에 다실 건가 봐요. 환풍기에는 확실한 건 아닌데 이 커패시터를 달면은 환풍기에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구독자분이 계셨어요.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커패시터가 없어도 되는 모델, 이 모델로 하십시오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와이파이가 있는데 와이파이용 벽 스위치 모듈은 이 제품밖에 없습니다. 1구, 2구 커패시터 달아야 되는 모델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 달게 되면 지그비 허브를 하나를 또 쓰셔야 쓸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요 선을 L에다 연결하시고 요 노란 선 있죠? 노란 선을 L out 연결하시고요. 그 다음 S1, S2 선 두 개가 남잖아요. 이쪽 스위치 아무 때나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얘는 여기 위에 여기다 꼽고 얘는 밑에다 꼽으면 되겠죠. 노란 선 여기는 없는 거예요. 비어 있는 거예요. 여기 K1, K2는 이 60Hz일 때는 두 개를 연결을 해라 는 겁니다. 우리 한국은 60Hz잖아요. 이렇게 짧은 거 하나 이렇게 연결하시면 배선은 완료가 됩니다. 꼭 성공하셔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